발타자르 그라시안은 말합니다. 행동과 말을 아우르는 최고의 법칙은 수많은 영리함보다 단 하나의 지혜가 훨씬 가치 있다는 사실이라고. 오늘날 우리는 영리함을 너무 쉽게 칭찬합니다. 말을 잘하는 사람, 눈치 빠르게 기회를 잡는 사람, 순간적인 재치로 주목받는 사람이 능력자로 평가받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영리함은 곧 소모됩니다. 말이 많을수록 실수는 늘고 기지가 많을수록 신뢰는 흔들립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다릅니다. 지위가 높아질수록 말을 줄이고 책임이 커질수록 행동을 신중히 합니다. 모두에게 칭찬받으려 하지 않고 모든 상황에서 이겨 보이려 하지 않습니다. 요즘 조직을 봐도 그렇습니다. 회의에서 가장 많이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결정의 순간에 정확한 판단을 내리는 사람이 결국 신뢰를 얻습니다. 지혜는 조용하지만 결과로 드러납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당장의 박수보다 오래 남을 평가를 선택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오해를 받기도 하고 눈에 띄지 않기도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그 사람의 판단은 기준이 됩니다. 진짜 성공은 얼마나 앞서 나갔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흔들리지 않았느냐로 결정됩니다. 그 기준을 세우는 것이 바로 지혜입니다. 지혜롭다는 평판은 어떤 명예보다 앞섭니다. 말 잘하는 사람의 마음에 들 필요는 없지만 지혜로운 사람의 신뢰를 얻는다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지혜로운 자의 판단이 결국 성공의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울림이 되기를 바랍니다.